찍은 인연이 뭔데?
차마 네 얼굴 보여줄 수가 없다. 아, 더워. 아, 더워. <laughs> 진짜 더워. 어떡해.
어떡해.
이렇게 뛰는 거 어때?
안 좋은 것 같아.
팔이 조금 아프긴 한데. 아, 진짜 개 더워, 진짜로. 아, 나 진짜 너무 더워.
진행도 안 해.
아, 더워. 아침에 이거 키고 화장도 하고 <laughs> 완전 유튜버였어.
아! 난리치지 마!
<laughs> 백다방 갔다.
아, 확, 확, 다 틀렸어!
얼굴
어떻게 그럴 수 있어?
맛있게 드세요.
저요. 근데 이걸 A라고 놓고 푼 거잖아?
여기가 이거지.
근데 이 A랑 이 A랑 다른 거잖아.
똑같아. 아, 다르네.
이 A는 너가 식에다 쓴 거고 이 A는 다른 A고. 헤이, 눈 떠!
가위바위보 진 사람 데려다 주기.
안 되지, 나가려고! 개 많이 틀렸대요. 이거 보세요.
아니, 나 진짜 놀랬어. 아니, 어려운 거야. 야, 이런 거 나 못 풀지. 여기 달라진 거?
왜 그거를 설명해?
K.
너가 스포일러야?
아니, 들어봐.
어. 아이씨, 이거 뭐야?
야, 여기 가.
싫어! 연세대 못 가. 여러분, 대학 가지 마세요. 포기포기.
아니, 안 돼. 나 경영대학이다, 심지어. 아, 너무 화가 나. 나 지금.
아니, 왜? 왜?
아니, 2교시 내내 이걸 풀었다?
아, 더워. 아, 더워. 야, 나도 내내 풀었어.
근데 한 문제도 못 풀겠는 거야.
어. 안타깝다.
이렇게 그으라고?
응.
이거를?
두 개 좀 닮지 않았어?
지려야 좀.
<laughs>
근데 좀 일리 있다.
안 닮았어. 근데 안 닮았어.
근데, 아니, 이거 뭐랑 닮았다고! 아니야? 너랑 닮았어야 돼. 근데 이거 뭐랑 닮았는지 모르겠어.
막 이렇게 봐. 이렇게도 보고. <laughs> 아니.
그럼 얘가 돌아가. <laughs> 이렇게 봐야 돼, 내가.
<laughs> 목 빠지겠다. 이제 갈게.
진짜 갑자기?
3시간째. 고3 맞아요?
건축학과 갈 거임? 실기로 갈 거임?
다 마크로 혹시 실기야?
모르지.
아, 그래? 건축학과가 실기가 있어? <laughs> 뭘 보여줘야 돼? 집 짓는 걸 보여줘야 돼?
보여줘야지.
아, 좋다. 다 틀렸거든요.
기죽지 마.
이 기가 좀 죽어야 돼, 이거. <laughs> 화이팅!
근데 거기에 다섯 그거 선가 야자 얘기를 하자고.
지금 스포일러 곧 따라잡게 생겼어요.
오늘 1시에 선착.
아, 왜 이래? 제 집을 보여드릴게요. 웅장하죠?
수능 며칠 남았다고 했지?
100, 125일?
개싫어. 115일 미친년. 너 혼자 플러스 10이라는.
115일?
<laughs> 이러고 있어도 되나요?
혼자 플러스 10일 지리게 하네.
115일? 내 마지막으로 본 게 131이었는데. 아, 잠시만.
아, 사람 개 많아.
근데 공부할 거 안 챙겨와서.
근데 이걸 왜 들어? 여기 있잖아, 여기.
아니 뭐 아까 뭐라는 줄 알아?
<laughs>
이거 왜 들고 왔냐 했어. 근데 강의를 들어야 된대. 그래서 나 인강 듣는 줄 알았는데 이거 집 짓는 강의 보면서 해야 돼.
맞아, 맞아. 진직 때도 그랬어.
아니 진짜 미친놈이야.